안녕하세요. 이번에 새로 들어온 센터 29번 이정현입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또 팀에 들어와가지고 너무 좋고 되게 밝은 팀이잖아요. 저희 되게 긍정 에너지가 넘치는 팀이어서 저 또한 들어와서 더 긍정적인 에너지로 함께 해보겠습니다. 저희가 지금 오랜만에 뛰고 좀 저도 처음이고 오랜만에 해서 어려운 점이 있었는데 그래도 후반전에 코치님이랑 같이 정신 좀 똑바로 차리고 해보자라는 마음으로 해서 그런지 또 다시 역전하고 벌리고 해서 좀 그래도 잘 됐던 것 같아요. 그래도 이 키로 좀 더 리바운드 잡고 골밑을 더 지킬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